안녕하세요. 지금은 8시 반 정도고 오늘 좀 일찍 나와가지고 해서 곧 도착하거든요. 너무 추워. 빨리 출근을 해서 또 이따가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금요일 날에 저희의 하루 일상을 담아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까요? 고고! 오늘은 금요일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뭔가 아침부터 기분이 좋네요. 오늘도 빨리 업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의 점심은 집에서 싸온 도시락이랑 그리고 회사에 있는 나랑드 사이다를 같이 먹을 거예요. 저희 회사는 점심에 일단 식대가 다 나오고요. 그냥 자유롭게 먹고 싶은 음식 각자 먹고 있는 분위기인데 오늘은 제가 촬영이라고 처음으로 싸왔어요. 샌드위치를 점심으로 먹어보려고 합니다. 지금은 1시고요. 점심 끝나고 다시 업무하려고 합니다. 오늘 금요일이라서 너무 행복해요. 저는 빨리 근무를 끝내고 먹으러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저는 업무 좀 하다가 잠깐 휴게실에 왔는데요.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 제가 지금 여기 히트 조명이라는 곳에서 어떤 부서에서 그리고 어떤 직무를 맡고 있는지 좀 설명을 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는 지금 히트 조명에서 마케팅팀에 있고요. 제가 하고 있는 업무는 그냥 영상 컨텐츠 전반적인 업무를 다 담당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라이브 커머스, 라이브 쇼핑 라이브 그런 업무도 제가 담당을 하고 있고, 그리고 라이브 방송을 할 때도 이제 기획을 또 해야 된단 말이죠. 그런 컨텐츠를 기획을 하고 제작을 하는 업무도 담당을 하고 있어서 좀 더 나은 영상과 좀 더 나은 모습으로 그런 퀄리티 있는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공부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아직 좀 배워야 될 것도 많고 좀 알아야 될 것도 되게 많다고 생각을 해서 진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의 일은 간략하게 말을 하면 그런 영상 콘텐츠를 제작을 하고 기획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혹시나 궁금한 점 같은 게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성심성의껏 해드릴 테니까 답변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업무가 있어가지고 일을 하러 가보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아까 그
지금 일하고 있다가 너무 잠이 와가지고 휴게실에서 잠깐 기분 전환 겸 잠도 좀 깰 겸 휴게실에 잠깐 가보려고 합니다.
두 분 벌써 계셨어요? <laughs> 일하고 있으세요?
나 여기 조용하고.
아, 휴식하고 있었어요.
아이고. 아, 우리 시간 잘 가는 것 같아요. 어때요?
시간 너무 안 가는데.
<laughs> 퇴근만 기다리고 있는.
<laughs> 약간 지쳐가지고 약간 머리 식히려고 들어온 건데.
맞죠? 아, 근데 제가 요새 이게 제가 아이디어를 진짜 맨날 기발한 아이디어를 내잖아요.
음,
근데 진짜 뭔가 진짜 기발한 아이디어가 자꾸 빨리 안 떠오르니까 그게 너무 고민인 거예요. 혹시 뭐 그런 거 어떻게 내세요? 뭐 아이디어 새로운 거.
팁이 없는데?
팁이 없어요? <laughs> 그냥 갑자기 번뜩하면 나오고 그냥 그런 거?
그럴 수가 없으니까 최대한 많이 찾아봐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이게 이것저것도 많이 보고 유튜브도 많이 보고 그런 뉴스 같은 것도 많이 보고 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것저것. 네. 네.
그냥 요즘 트렌드가 뭐가 있는지도 계속 그때그때 봐야 되는 거고 지금 답이 없는 것 같아요.
하긴. 음. 아, 진짜.
다 <laughs> 어려운 것 같아가지고 아이디어 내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맞죠? 음. 제가 지금 마케팅 부서니까 디자인 팀에 대해 자세히 모르는데, 뭐지?
네.
그냥 뭐 들어오실 때 뭐 되게 준비한 거라던가, 아니 그런 것도 있어요?
디자인 분야니까 아무래도 포트폴리오가 제일 중요한 것 같고, 면접 볼 때는 그때도 이제 메일로 보내드린 포트폴리오를 같이 큰 화면에 띄워서 이제 같이 막 이야기를 이것저것 여쭤보시더라고요.
네. 아, 음. 아, 네.
그때 되게 민망했어요.
아, 우리 그거 할래요? 커피 내기 할래요?
더워서?
아이스 커피?
아이스 커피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게임 할까요? 게임.
아, 아.
뭐하지? 자, 우리 일단 가위바위보에서 우리
네.
가위바위보?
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하네요.
아, 이건 첫 번째 해도 난 무서워, 이거. 첫 번째 걸리면 어떡해.
아, 오.
아니 이게 뭐야?
이거 너무 짧게 끝난 거 아니야, 근데?
손 안 대고 코풀기.
와, 이거 뭐, 아니 진짜 먼저 제안한 사람이 맨날 걸린다는 거. 아, 진짜 못 오실 거예요.
다녀옵시다, 조명씨.
뭐?
저는 아 할게요.
아요? 뭐요? 뭐 할 건데요?
아, 뭔가 이렇게 하면 나 아메리카노밖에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지금. 저 라떼 먹을래.
이러면 라떼.
바닐라 라떼 돼요?
우리 막내인데 신입사원이신데.
바닐라 라떼. 맞아. 아이스.
아, 아이스.
아이스. 오케이.
네, 지금은 5시 35분이고요. 저는 벌써 퇴근 준비 마쳤어요. <laughs> 오늘 금요일이라서 불금을 즐겨야 됩니다. 그래서 퇴근하기 전에 마무리 영상 찍으려고 카메라 켰는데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하고요. 영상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